김치찌개는 할 거예요. 근데 삼성에서 할지 역삼에서 할지 고민이다. 성수역 치고. 그래서 만약에 내가 돈이 별로 없다. 오늘 드릴 말씀은 진짜 어디서도 들어본 적 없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이것만 알아도 망할 확률을 확연하게 낮출 수 있으니까 꼭 끝까지 들어보세요. 장사에서 상권과 입지가 중요하다는 건 다들 아시잖아요. 그래서 손품, 발품 다 팔아서 유동인구, 그 사람들의 구매력, 내가 하려는 아이템의 경쟁 정도, 교통 등을 파악하죠. 근데 이건 모두 오프라인 관점에서 상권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관점 하나를 더 추가해야 합니다. 온라인 상권. 우선 직접 보여드릴게요. 여러분이 장사를 하려고 하는데 삼겹살이라는 아이템은 이미 정해졌어요. 이제 망원동과 합정동 상권 중에 어디에 들어갈지 고민한다고 가정할게요. 만약 한쪽이 임대료 대비 가치가 월등하게 높다면 고민을 안 하겠죠. 근데 보통은 가성비가 비슷해요. 왜냐면 임대료는 기본적으로 이 가치와 비례하기 때문이에요. 자, 그럼 온라인, 그 중에서도 절대적인 네이버 상권은 어떨까요? 여기 보이는 요 검색량은 한 달에 네이버에서 검색되는 횟수거든요. 그러니까 망원 삼겹살은 네이버에서 420번 검색돼요. 그리고 망원역 삼겹살은 110번 검색되는 거예요. 근데 합정 삼겹살은 2710번, 그리고 합정역 삼겹살은 4140번 검색되니까 훨씬 많이 검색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망원보다 합정에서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삼겹살을 찾는다는 거예요. 게다가 요 경쟁지수, 이거는 높을수록 경쟁이 치열한 거거든요. 근데 경쟁지수도 합정이 월등히 낮아요. 얘는 27, 10인데 64, 124잖아요. 그러면 네이버 상권에서는 합정이 압승이죠. 만약에 오프라인 관점에서 임대료 대비 상권의 가치가 비등하다면 온라인 상권에서 압도적인 합정으로 선택하는 것이 합리적이지 않을까요? 이거 어떻게 보는지는 뒤에다 설명드릴 거예요. 온라인 상권에 대해 더 설명드리면 오프라인 관점에서 상권은 온라인에서 키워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각 키워드마다 검색량, 경쟁률, place 순위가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각 키워드는 하나의 개별 상권이라고 이해해 주세요. 그리고 유동인구는 온라인에서 검색량입니다. 그냥 유동인구도 아니고 구매 목적을 가지고 있는 유동인구죠. 수많은 동네 중에 굳이 합정, 그리고 또 수많은 메뉴 중에 삼겹살을 먹겠다고 작정한 사람들이 합정 삼겹살을 검색하는 거니까요. 경쟁 정도는 똑같이 경쟁 지수죠. 오프라인 관점에서 유동인구 많고 경쟁 정도 낮은 상권이 좋은 것처럼 온라인도 검색량 높고 경쟁 지수 낮은 키워드가 좋은 거겠죠. 온라인 상권이 뭔지는 이제 감이 오셨죠. 제가 조회수에 욕심난다고 과장하진 않을게요. 오프라인 상권이 일반적으로 온라인 상권보다 훨씬 중요해요. 근데 한번 생각해보세요. 최근 친구, 연인, 지인이랑 약속 잡을 때 음식점을 어떻게 정하셨어요? 영상 잠깐만 일시정지하고 10초만 생각해보세요. 최근 약속 3번의 음식점을 어떻게 정했는지.
최소 한 번 이상은 네이버, 인스타, 유튜브 등의 온라인 매체를 통해서 이미 만나기도 전에 음식점을 정하지 않았나요? 그러니까 온라인 상권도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앞으로 더 중요해질 거고요. 오프라인 상권과 온라인 상권의 특징을 간단하게 비교해 볼게요. 중요도. 오프라인 상권 엄청 중요하죠. 근데 온라인 상권도 중요해요. 그리고 남들도 분석하는가? 오프라인 상권 분석 안 하는 사람 없죠. 한 명도 없을 거예요. 근데 온라인 상권 분석하는 사람 본 적 있으세요? 누가 음식점 준비한다는데 온라인 상권을 난 분석할 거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 본 적 없으실 거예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을 포함한 정말 소수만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과 가치가 비례하는가? 오프라인 상권은 매우 비례하죠. 요렇게 정비례죠. 좋은 데는 비싸요. 온라인 상권은요. 강남 맛집 같은 초대형 키워드는 상위 노출하려면 큰 돈이 들죠. 근데 그런 거 제외하고 일반적인 키워드는 가격과 가치가 그렇게 비례하지 않아요. 상권의 개수. 오프라인 상권은 하나죠. 근데 온라인 상권은 내가 많이 알수록 늘어나요. 합정 삼겹살, 합정역 삼겹살, 합정동 삼겹살, 합정고기, 합정고깃집, 합정회식, 합정모임 뭐 몇백 개도 금방 나와요. 그러니까 공부할수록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돈이 별로 없다 그러면 온라인 상권은 치열하게 공부하셔야 해요. 이제 다른 예시 보여드릴게요. 이번엔 성수라는 상권은 찍어놨어요. 근데 아이템 결정을 아직 못한 거예요. 피자와 파스타 둘 다 자신 있는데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플레이스 연구소 들어가 주세요. 주소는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 보면서 따라해 보세요. 그리고 가입할 때 매장 URL을 넣어야 하는데 아직 자기 가게가 없으면 관심 있는 매장 URL 아무거나 등록하면 사용하실 수 있어요. 요 왼쪽 사이드바에 키워드 검색 누르세요. 그리고 키워드 조합 누르세요. 여기에 성수, 성수역 치고 여기에 피자, 파스타 쳐볼게요. 그리고 검색하기. 그러면 이렇게 조합된 키워드들이 보여요. 여기 보면 성수 파스타를 검색하는 사람 7,990명이 성수 피자를 검색하는 사람 3,730명보다 2배 이상 많죠. 근데 경쟁 지수는 또 낮아요. 그리고 성수역 피자, 성수역 파스타도 마찬가지예요. 이 파스타 쪽이 검색량이 훨씬 많은데 경쟁 지수는 더 낮죠. 이런 걸 고려하면 네이버 상권에서는 파스타가 훨씬 나은 거죠. 그럼 무조건 파스타를 선택해야 하냐? 당연히 아니죠. 객단가도 고려해야 하고 오프라인 상권이 훨씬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능력이 비슷하면 요 다양한 관점을 가진 사람이 이겨요. 이건 모든 사업, 모든 분야 다 마찬가지예요. 지금 온라인 상권이라는 관점을 가지고 있는 자영업자가 거의 없잖아요. 그리고 아까 약속을 어떻게 잡는지 생각해보면 온라인 상권도 중요하고 앞으로 그 중요성은 더 커질 거고요.
그래서 오늘 이걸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분석을 많이 해보잖아요. 그러면 온라인 마케팅 실력이 엄청 늘어요. 요 키워드, 검색량, 경쟁지수 이런 개념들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질수록 온라인 마케팅을 잘하게 돼요. 그러면 이걸 활용하는 법을 몇 가지 알려드릴 테니까 연습해 보세요. 아까처럼 아이템은 정했는데 상권이 고민일 때 쓸 수 있겠죠. 예를 들어 김치찌개는 할 거예요. 근데 삼성에서 할지 역삼에서 할지 고민이다. 그럼 검색해 보는 거예요. 여기에 삼성역, 역삼역, 김치찌개 치고 검색. 그러면 검색량은 되게 비슷하네요. 삼성역 김치찌개가 260, 역삼역 김치찌개가 270. 근데 경쟁지수는 거의 3배 정도 차이 나죠. 이런 걸 바로 파악할 수 있다는 거예요. 또 상권은 정했는데 업종이 고민일 때도 사용할 수 있겠죠. 문래동은 찍어놨어요. 근데 술집 할지 밥집 할지 고민이라면 검색해보면 답 나오겠죠. 이런 경우도 있어요. 상권은 홍대로 정해놨어요. 업종은 중식을 할 거예요. 근데 메인 메뉴를 딤섬으로 할지 마라탕을 메인으로 할지 고민이에요. 그럼 바로 검색해보면 어떤 걸 메인으로 내세워야 할지 알 수 있겠죠. 그리고 프랜차이즈끼리 비교할 때도 활용할 수 있겠죠. 제가 유튜브에서 네이버 기초 강의 올리고 있거든요. 지금은 다 공개하고 있는데 언제까지 열어둘지는 모르겠어요. 솔직히 저도 돈 벌어야 하는데 이 강의 보면 아시겠지만 몇십만 원짜리 전자책이랑 유료 강의랑 퀄리티 비교해보세요. 그래서 고민이 많은데 이렇게 무료로 다 공개되고 있을 때 빨리 보세요. 이거 보면 가게로 전화 오는 웬만한 마케팅 영업 전화는 진짜 혼쭐 낼 수 있어요. 전화 받으면 저희 가게가 어떤 키워드를 공략해야 하죠? 그 키워드는 연관도가 낮아서 구매 전환율이 낮을 텐데요. 뭐 이런 식으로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댓글 꼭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자영업에 도움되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